네, 어린이 교정도 투명 교정으로 가능합니다. 최근에 인비절라인사에서 나온 인비절라인 퍼스트라고 하는 장치는 혼합치열기에 있는 어린이들을 위한 장치인데, 혼합치열기는 유치와 영구치가 같이 있는 시기를 혼합치열기라고 합니다. 혼합치열기 아이들의 치아 배열을 위한 공간 확보, 턱의 성장, 성장 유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아래앞니 영구치는 만 육 세경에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만 육 세부터 만 십이 세 정도 아이들을 대상으로 인비절라인 퍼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혼합치열기에도 교정치료를 진행할 수 있고, 특히 인비절라인 퍼스트는 혼합치열기에 사용할 수 있게 제작된 장치이다 보니까 치아를 배열할 공간이 부족해 보이거나 턱의 성장 유도가 필요할 때 좋은 치료 계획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정교합의 정도, 치아 이동의 양, 그다음 치료 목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혼합치열기 때 이루어지는 치료는 아주 많은 치아 이동을 이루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의 치료기간만으로도 원하는 목표를 거의 대부분 이룰 수 있습니다. 예전의 장치로는 턱의 성장, 억제, 유도 등을 하면서 모든 치아를 어, 이동 대상으로 하기가 어려웠는데, 인비절라인 퍼스트에서는 치아를 가지런하게 배열하면서 턱의 성장 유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의 장치보다 조금 더 발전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인비절라인 퍼스트를 통해서 치아 배열이 좀 부족한 경우, 그리고 치아 사이 공간이 좀 너무 많은 경우, 좁은 악궁을 가진 경우, 돌출입, 아래턱이 너무 작은 경우, 앞니 반대교합 등 다양한 케이스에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수요가 많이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비절라인 퍼스트가 혼합치열기에 있는 모든 부정교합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골격적인 부조화가 너무 큰 경우, 주걱턱이 너무 심하거나 이 아동은 성장 조절을 해도 반대교합의 골격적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겠다라는 판단이 되는 경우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치를 거의 하루 종일 입안에 끼워놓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장치 관리가 잘 되지 않는 경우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장치를 끼고 뺄 수 있는 정도의 나이가 되고 연습이 되는 아이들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장치를 끼지 않으면 교정력이 적용되지 않으니까 이가 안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교정을 하는 의미가 없을 것 같으니 장치를 스스로 끼고 뺄 수 있어야 됩니다.
예전에 하던 교정 장치는 이제 브라켓이 주가 되는 장치였는데, 브라켓을 넣게 되면 와이어도 동시에 들어가야 되죠. 와이어에 의해서 뺨이나 혀가 좀 눌리거나 찔리는 경우가 꽤 있어서 밥을 먹을 때 불편한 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비절라인 장치는 음식을 먹을 때 장치를 스스로 제거할 수 있으니까 와이어보단 좀 편하게 밥을 먹을 수 있고 통증이 조금은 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스스로 거는, 입안에 거는 고무줄, 저희는 앞간 고무줄이라 부르는데 고무줄을 함께 쓰는 것이 도움이 될 때는 고무줄을 씁니다. 그리고 앞니 반대교합의 경우에 있어서는 위에 턱을 앞으로 좀 끌어내기 위해서 페이스 마스크라고 하는 장치도 병행할 수 있습니다. 어, 인비절라인 퍼스트에도 그런 부가 장치를 써서 치료 효과를 더 높이는 방향으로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헤드기어도 되나요?
헤드기어는 안 돼.
아, 헤드기어는 안 되고 페이스 마스크.
어, 헤드기어, 헤드기어는 사실 쓸 수가 없거든.
네. 아, 그래요? 아, 아.
음, 그 걸릴 데가 없어. 기본적인 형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치아에 끼고 빼는 타입입니다. 아래턱의 성장을 유도할 때는 어금니 쪽에 윙이 붙게 되는데, 이 윙을 통해서 아래턱이 이렇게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성장 유도를 하는 장치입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영구치를 교환하는 과정에서 공간 부족이 조금 조금씩은 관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의 턱의 폭경이 갈수록 작아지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앞니가 삐뚤하게 나오는 경우도 많고 이로 인한 부정교합이 더 증가하는 것 같은데, 혼합치열기 때는 치아 이동의 반응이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으니 인비절라인 퍼스트 장치가 삐뚤한 치아 성장 유도 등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